네, 개혁신당 선거대책본부 대변인 김민규입니다. 네 가지의 논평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논평입니다. 바보들의 행진으로는 이재명을 이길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이 이재명 후보를 상대로 연이어 지지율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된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차기 대선 양자 대결에서 이재명 후보는 주요 보수진영 후보들을 상대로 과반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대항마를 자처하는 이들이 오히려 이재명 후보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형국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을 박스권에 묶어둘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준석 후보가 포함된 3자 구도를 전제로 할 때뿐이라는 사실이 여러 조사와 통계 분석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3자 구도에서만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을 40%대에 묶어둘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패의 전력이 뚜렷한 후보들이 이준석 후보와의 단일화를 입에 올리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며 유능한 정치자산에 대한 모욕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정치적 무능과 철학의 빈곤에 제대로 맞설 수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은 분명합니다. 국민의힘의 비겁한 관성과 안일함에서 벗어난 후보만이 이재명 후보의 강력한 대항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준석을 주저앉혀야 이긴다 라는 망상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진정한 승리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다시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논평 브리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윤석열 전 대통령 손절론, 우디르급 태세전환이 부끄럽진 않으십니까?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거리를 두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경선이 시작되며 유정복 후보는 윤 전 대통령을 보내겠다, 홍준표 후보는 나라 혼란은 윤석열 정권의 책임이다, 나경원 후보는 대통령 선거에서 윤심 팔이하면 안 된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키겠다며 한남동 관저 앞에서 그리고 국회 앞에서 대규모 탄핵 집회를 가졌던 국민의힘의 후보들은 지금 어디에 가셨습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시에 체리 따봉을 받아가며 이준석 대표를 쫓아내는데 일치단결하고 계엄령을 계몽령이라 변론하는데 급급하던 국민의힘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국민의힘이 윤석열 손절론을 언급하는 것이 가소롭기만 합니다. 아무리 감탄고토라지만 이런 식의 태세 전환에 일말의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까?
국민의힘은 자칭 1호 당원 윤석열 전 대통령과 대통령 변호인들의 신당 세력과 정치 행보를 같이 하는 일관성이라도 지키길 바랍니다. 이어서 세 번째 논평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이제 와서 원전 살리겠다는 민주당, 문재인 전 대통령 대국민 사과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민주당에서 원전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집권부터 지금까지 예산 감축과 표적 감사로 원전 생태계를 집요하게 고사시키던 세력이 누구였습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영화 판도라를 보고 비이성적으로 탈원전을 추진한 결과 대한민국의 원전 생태계는 망가졌습니다. 수많은 원전 관련 기업들이 도산했고 대학에서 원자력을 전공하겠다는 학생들은 급감하며 대한민국의 든든한 비교 우위였던 원자력 산업 경쟁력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 사이에 민주당에서는 신재생 에너지를 하겠다며 전국의 임야를 중금속 범벅인 싸구려 중국산 태양광 패널로 덮어버렸습니다. 태양광으로 탄소 저감을 하겠다며 수많은 삼림들을 벌목했습니다. 가장 비싼 신재생 에너지를 억지로 보급한 결과 흑자 기업, 우량 기업이었던 한전의 적자는 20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로 늘어났으며 결국 대한민국 국민과 기업들이 부담해야 하는 전기료 인상을 초래했습니다. 책임 있는 세력으로서 최소한의 부끄러움은 느끼길 바랍니다. 원전이 필요하다는 민주당의 메시지는 음주운전자가 사람을 치고 나서 연고나 발라주겠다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이제 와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원전 지원 정책을 발표하는 것은 무책임한 정책입니다. 영화에 감명받아 주력 산업을 초토화한 것에 대한 사과와 반성이 선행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국민들은 민주당의 정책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뻔뻔하게 원전 정책을 내놓기 전에 탈원전 대못을 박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더불어민주당 일각의 대국민 사과로 책임지는 정치의 모습을 보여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마지막 논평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암울한 한은 역성장 전망, 민주당의 예산 삭감 결과입니다. 한국은행이 올해 1분기 역성장을 전망하며 기준금리 연 2.75%를 동결했습니다. 올해 1분기에 예상되었던 0.2%의 성장률은 고사하고 당초 목표였던 1.5%의 연간 성장률도 힘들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한국 경제가 어려워진 이유는 미중 간의 무역 분쟁과 관세 전쟁에 있습니다. 작년 11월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으로 국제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 확대가 뻔히 예상되는 와중에 보복성 예산 삭감으로 민생 안정과 경기 부양을 어렵게 만든 세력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신속한 추경 편성과 집행의 필요성에 저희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하지만 2025년 정부 예산을 대폭 삭감한 민주당이 추경 통과를 자신들의 성과라고 자찬하는 것은 언어도단 아닙니까? 한국은행이 발표한 1분기 역성장 전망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민주당의 25년도 정부 예산 삭감으로 경기 부양의 타이밍을 놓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한덕수 대행에게도 촉구합니다. 역성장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민생과 국정 안정에 온전히 주력해야 할 때입니다. 정치적 야망과 제밥에 기웃거리지 말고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